유튜브가 지난 1월 20일 NTD 본사 채널의 수익화를 정지시켰습니다. NTD 코리아 채널 수익화도 함께 정지됐습니다. 검열 없는 콘텐츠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후원이 큰 힘이 됩니다. Black Lives Matter is 흑인 생명도 소중하다시위. BLM이 노벨평화상 후보로 지명됐습니다. 전 아이비리그 교수는 이번 지명이 마르크스주의를 정당화하기 위한 노력이라고 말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일었던 BLM 시위가 2021년도 노벨 평화상 후보로 추천됐습니다. 전 프린스턴 대학 캐롤 스웨인 정치학 박사는 이를 두고 재미있는 소식이라고 말했습니다. The Nobel Peace Prize has lost all meaning. BLM 시위가 평화와 정반대에 서 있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BLM 시위 설립자들은 공개적으로 자신이 마르크스주의자라고 밝혔습니다. 한 설립자가 직접 밝힌 음성 내용입니다. And Alicia, in particular, are trained organizers. Um, we uh, are trained Marxists. Um, and a trained Marxist is not someone who read books on Karl Marx, it's someone that's gone somewhere, they've studied the tactics, they have applied the tactics. Trained Marxists. BLM 시위를 후보로 추천한 노르웨이 페티르에이드 의원도 마르크스주의 이념을 지지합니다. 그는 노르웨이의 좌파 사회주의 정당 소속인데요. 그는 추천서에서 BLM 시위가 인종차별과 인종주의 폭력에 대항했다며 지명 이유를 밝혔습니다. 하지만 스웨리는 후보 지명에 마르크스주의를 정상화하고 합법화하려는 시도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And so it is a wrong message for our world. and especially uh, for young black people because of the fact that the communities are so devastated by by violence and crime and they're being told through this nomination 미국배체 악시오스는 2020년 BLM 시위로 인해 10억 달러 이상 피해가 발생하며 보험 역사상 가장 규모가 큰 비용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투웨인 박사는 "평화롭게 지역 시위에 참여한 사람들과 BLM 글로벌 조직 및 설립자들을 구분하며, 많은 BLM 시위 지지자들은 BLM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투웨인 박사는 "사람들이 BLM 조직과 마르크스주의에 대한 진실을 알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노벨 평화상 후보로 지명된 인물 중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과 중동 평화 협정 체결에 기여한 자레드 쿠슈너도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은 10월에 수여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NTD 뉴스였습니다.